오늘의 말씀은 요한복음 10장 40절에서 42절입니다. 다시 요단강 저편 요한이 처음으로 세례 베풀던 곳에 가사 거기 거하시니 많은 사람이 왔다가 말하되 요한은 아무 표적도 행하지 아니하였으나 요한이 이 사람을 가리켜 말한 것은 다 참이라 하더라. 그리하여 거기서 많은 사람이 예수를 믿으니라.
오늘의 만나. 예수님이 물리적인 세상에 하늘의 선한 일 즉 표적과 이적을 베풀어 자신을 나타나 보였지만 알아차리지 못했고 미친 사람 취급하고 급기야 잡아 죽이려 했습니다. 반면에 어떤 사람들은 믿음으로 구원을 얻었습니다. 그렇게 예루살렘은 소동했습니다. 성전이 있어 절기마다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 전국에서 몰려오는 도시였습니다. 하지만 굳은 땅이었습니다. 그러나 다시 요단 저평에 머물 때 거기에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믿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루살렘과 갈릴리가 비교되고 있습니다. 교훈. 성전이 있어 종교적 행위가 있는 땅이었지만 예수님을 받아들이지 못했습니다. 예수님을 온전히 따르지 못한 것입니다. 우리가 은혜로 예수를 믿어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습니다. 주일 성수하고 종교적 열심에서 그치고 있지 않은지 돌아보아야 합니다. 물리적인 의식을 넘어 존재하시고 나와 함께 하시는 말씀을 따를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 발견. 하나님은 화려한 예배보다 자신과의 진정한 만남을 원하십니다. 받은 문자. 현실을 넘어 역사하는 나를 따르고 있니? 보낸 문자. 주일을 지키고 예배하는 것을 통하여 나의 생각을 세우지 않고 생각과 관념을 더 많이 내려놓아 주님의 생각으로 채우는 삶을 구할게요. 나의 신앙생활이 나의 굳은 마음을 변화시키고 날마다 새롭게 하는 시간이 되길 원해요. 오늘의 기도. 사랑하는 주님, 우리의 이해와 예배의 식의 한계를 넘어 진실로 주님을 만나기를 기도합니다. 우리가 당신의 말씀을 깊이 믿고 우리의 선입견을 버리고 당신을 진심으로 따르는 은총을 주소서. 우리의 마음이 날마다 새롭게 되어 당신의 가르침과 사랑을 위한 비옥한 땅이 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